네, 모두의 한자 김범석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동물, 짐승에 관련된 한자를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한자를 좀 추려가지고서 또 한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화두는 개견자, 그 다음에 소우자죠. 그 다음에 이제 뿔각자가 있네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부수 글자를 가지고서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개견자는 뭐 우리 이미 그 부수에서 다 공부를 했던 그런 글자죠. 개를 본뜬 그런 글자죠. 그래서 이 보면 이제 언뜻 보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큰 대자 해서 이렇게 사람으로 이렇게 오해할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개의 모습이 변형이 되면서 요 점을 찍었죠. 그래가지고서 개의 귀를 표현하는 그런 글자죠. 이것이 이제 의미가 확대가 되죠. 확대가 돼서 여러 가지 그 종류의 개나 또 비슷한 동물, 또 그 밖에 짐승의 통칭, 네 발 달린 그런 그 짐승의 통칭으로 사용을 했죠. 그래서 이 개견자가 이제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는 이것이 다른 글자고 이렇게 이제 그 만나게 되면은 부수 글자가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른 글자하고 이제 만나서 계속 글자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개견자 이렇게 한번 보겠죠. 그래서 개견자 그러면 개는 우리 인간에게는 그죠? 뗄래 뗄 수 없는 그런 지금 뭐 반려견 엄청나게 지금 뭐 그 많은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개를 중화시대 때는 오랑캐, 뭐 이렇게 좀 이민족을 갖다가 좀 경멸하는 그런 의미로도 사용을 했었다라는 걸 좀 부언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소우자도 이미 우리가 그 부수에서 했던 글자죠. 그래서 소의 얼굴이 그런데 소의 그 윗부분, 머리 부분을 갖다가 그린 글자다. 또 뿔각자도 있죠. 자, 뿔각자도 요거는 소의, 예, 소의 그 이 잘려진 뿔의 모습. 그래서 뿔을 그린 그런 상형 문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견, 소우, 뿔, 각 해서 우리가 부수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자, 이제 볼까요? 자, 짐승 숫자가 나오네요. 자, 짐승 숫자. 짐승 숫자에서 왼쪽을 보시게 되면 우리 이런 글자 보셨죠?
이게 뭐냐면 이제 홑단자거든요. 뭐 우리 단가가 얼마다, 또 홀홀 단신 할 때 이 글자를 쓰는 거죠. 요것이 모습이 조금 변형이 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홑단자는 사냥 도구를 본따서 만든 글자거든요. 이게 사냥 도구야. 사냥 도구. 사냥 도구. 여기에 이제 개견자를 붙여서, 사냥 도구와 개를 데리고 가서 짐승을 잡으러 간다. 그런 뜻의 글자가 바로 이제 짐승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사나운 짐승을 뭐라 그래요? 맹수라고 하죠. 맹수. 자, 맹수 그러면 사나운 맹자가 어떻게 돼요? 역시 이 개견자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만맹자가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 저번 그 시간대, 그죠? 만맹, 맏아들로 태어난 짐승, 개, 사납다. 왜? 내 동생, 응? 또 이런 걸 다 또 이렇게 보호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나운 맹, 맹수할 때 이 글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또 아주 그냥 그 들판인 야수, 야수라는 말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짐승 같은 마음, 우리 인명, 저기 그 수심이라는 말도 있죠. 짐승 같은 마음. 요럴 때 쓰는 글자가 짐승수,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밑에 글자 볼까요? 저 사냥 엽자가 있네요. 매우 그 복잡하죠. 역시 요렇게 하면 이제 요것이 개견자가 짐승이 되겠죠. 자, 조금 글자가 제가 잘 못, 자, 요 개견자. 자, 요거 플러스 요렇게 이게 뭐가 이게 뭐 베는 모습이에요. 요렇게 지금 이제 이 모습이 흡사 그 쥐서자 글자 이제 뭐 하겠지만은 쥐서자하고 이제 모습이 좀 비슷해요. 하지만 요거 자체가 사냥엽이라는 그런 글자예요. 그러니까는 사냥개를 데리고 가서, 이 짐승을 잡는다. 그래서 사냥엽. 자, 여기에다가 이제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수. 자, 이 글자가 매우 복잡하죠. 그래서 수렵, 수렵. 원시 시대 때는 이제 수렵을 많이 했던 그런 시대가 있죠. 구석기, 신석기 시대 때 자연 채취물을 갖다가 채집해서 먹고, 또 물가에 가서 또 물고기도 잡아 먹고 했던 그런 사냥엽. 그래서 우리가 이 사냥엽자를 갖고 쓸 수 있는 말은 뭐 엽기적이다, 뭐 이런 말 씁니다. 예, 그래서 또 뭔가 두루두루 책도 많이 읽고 세상 풍파를 다 두루두루 섭렵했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수렵 정도만 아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짐승수 사냥엽이었습니다.
자, 오히려 유자가 나오네요. 유, 오히려 유. 또는 뭐 머뭇거리다, 머뭇거릴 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요것은 이제 개견이 아니라 유인원, 즉 원숭이를 뜻하는 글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것은 이게 술주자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건 우두머리 추자라는 그런 글자예요. 즉 우두머리 원숭이, 뭐 이렇게 직역하면 될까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원숭이의 종류, 한 종류를 가리키는 글자였는데 그 원숭이의 생김새가 좀 개하고 닮았다 해서 이 개견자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우리가 원래 그 유, 그 유라는 것이 그 중국에 보면요, 전설상의 또 동물이에요. 그래서 유예, 이제 또 그 코끼리를 뜻하는, 그래서 유예, 예, 이런 말이 있어요. 좀 머뭇거린다. 우리 그 집행유예라는 말 들어보셨죠? 뭔가 형이 때렸지만은 결정을 안 하고 일정 기간 놔두는 것. 그럴 때 이제 쓰는 글자죠. 그래서 이 우두머리 짐승, 이 유인원은 의심이 하도 많아가지고서 먹이가 있어도 혹시 이게 독약이 들어간 게 아닌가. 그래서 머뭇거려요. 머뭇거려. 그러다가 제대로 안 먹고 또 막 좀 의심스러우면 또 나무에 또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코끼리 상자를 집어넣습니다. 해서 그 얘도 마찬가지로 머뭇머뭇거리는 거. 그래서 오히려 유자. 우리 과유불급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또 집행유예, 이럴 때 우리가 생활한자로 쓸 수 있는 그런 글자죠. 자, 오히려 유자였습니다. 자, 다음에 얻을 획자를 볼까요? 자, 얻을 획. 뭔가 획득했다. 이렇게 획득. 자, 사냥개를 데리고 가서 어디를 데려가서 풀속을, 사냥터가 좀 숲이 많잖아요. 그죠? 여기에 이제 새를, 밑에는 또 우자죠? 손으로 탁 잡, 사냥개가 물고 온 거를, 수고했어. 그래서 얻을 획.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사냥개를 데리고 풀 많은 벌판에서 새를 손으로 잡는다 라는 데서 얻다라는 뜻의 얻을 획자가 되는 거죠. 네, 획득 또는 포획, 잡았다. 포획 이런 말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4번입니다.
자, 다음, 자, 옥, 감옥을 뜻하는 옥, 옥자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옥에 가보신 경험이 있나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가면 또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감옥이 우리 보통 뭐 영화나 뭐 이런 데 보면 이제 감옥의 실상, 또 뉴스라든가 이렇게 보면 이제 그 미디어를 통해서 이제 감옥의 어떤 깜빵이라 깜빵, 볼 수 있는데, 이 안에 가면은 과연 그 사람들이 어떻게 대우를 받을까? 뭐 영화를 보면은 우리 뭐 많이 상상이 되죠. 그래서 자, 여기는 이제 개견, 여기도 개견자가 있어요. 그죠? 가운데 이렇게 이제 말씀 언자가 붙어가지고서 이제 감옥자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그 개견자와 말씀 언자가 합친 이제 회의 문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은 개가 서로 싸우듯이 언쟁을 벌이는 거예요. 그래서 언쟁을 벌여서 결국 언쟁이라는 것이 뭐예요? 송사죠, 송사. 송사가 결국은 뭐 재판에 의해서 너 감옥 가. 그러면 이제 옥에 가는 거죠. 여기서 뭡니까? 개 취급받는 데가 바로 감옥이다. 절대로 가서는 아니 된다. 뭐 그런 얘기 되겠죠. 자, 옥, 감옥이었습니다. 자, 감옥, 감옥자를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게 우리 그저 볼감자, 볼감자가 어떻게, 이거죠. 그림명자죠. 감독할 때, 그죠? 감, 옥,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죠? 감옥. 예, 다음에 뭡니까? 교활할 교자죠. 자, 교활할 교자. 요거는 짐승과 사귈 교자가 있는데, 이 사귈 교자는 이제 소리 역할을 하는 형성 문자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개가 교활합니까? 개가 교활한 건 아니죠. 이 교활이라는 이 동물이 있어요. 물론 상상 속의 동물이죠. 자, 이 교활은 뭐라 그럴까? 뼈가 없다고 그래. 뼈가 없다고. 뼈가 없고 연체동물이 돼가지고서, 뭘 씹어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 교활이 팍 나타나가지고 호랑이 앞에 어슬렁거리다가 호랑이가 먹인 줄 알고 어흥 해서 탁 잡아먹으면은 그 호랑이 입속으로 교활이 싹 들어가. 근데 호랑이가 딱 들어갔는데 뭐 씹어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뼈가 없다 보니까 씹을 수가 없어. 그럼 이 교활이라는 이 동물이 이 호랑이의 뱃속에 들어가서 뱃속에 그냥 이 참자부터 해가지고 야금야금 갖다가 다 먹는 거예요. 그 호랑이가 뭐 아파 죽어버리죠. 또 얼마나 교활해요. 그죠? 이게 이제 바로 교활이다. 상상 속의 동물이다. 우리 교활한 인간 되지 맙시다. 자, 교활할 활. 앞전에 했죠. 그래서 이 교활할 교, 여기에 붙여서 세트로 이렇게 해서 교활. 다시 제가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다음, 자, 개구자가 나오네요. 자, 개구. 글자 그대로 개견자, 개견자 플러스 말구자죠. 자, 우리 개를 기르다 보면은 개가 사람의 말구자죠. 말을 참 잘 알아들어요. 그죠? 쿤이야, 일로 와. 응? 응? 앉아, 밥 먹어. 일로 와. 같이 잠들자고, 뽀뽀도 하고, 뭐, 저는 뭐 개를 안 길러보지만은, 참 개를 많이 길러가지고, 막 엄마한테 와 그랬더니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가 정말 개를 많이 키우는구나. 제가 한 30년 됐나요? 30년 전에, 30년도 더 된 것 같아요. 1995년도에 프랑스 파리를 간 적이 있는데, 그 프랑스 파리에 무슨 축구장이 있었어요. 뭐, 그 생드니지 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 뒤쪽에 가니까는 공동 묘지가 있었는데, 공동 묘지를 제가 이제 혼자 이제 딱 걷다 보니까는 비석이 있어요. 비석 보니까는 뭐 이제 어떤 사람들의 비석도 있고, 그 사이사이에 보니까는 개의 그 사진이 비석에 박혀 있어가지고서 있는 비석이 또 사이사이 있더라고요. 내가 그거 보고 신선한 충격을 받았죠. 그때 당시에 3, 40년, 30년 전에 우리나라는 뭐 개에 대해서 그렇게 뭐 개를 기르는 집이 있었지만 이렇게 애완견, 반려견으로 했던 그런 시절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개 비석까지 있었는데 그때 깜짝 놀랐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시대가 도래가 됐다. 자, 이것은 긍정적으로 제가 얘기한다면 뭐냐면은 그만큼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됐다는 얘기예요. 먹고 살만하니까 개 기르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 말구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사람의 말을 잘 알아듣는 짐승인 개를 뜻하는 글자가 바로 뭐다? 개구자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자, 특별할 특이네요. 특. 뭐 특식, 특강, 특별, 아주 뭐 많이 쓰이는 거죠. 뭐 특검제, 요즘 뭐 특검제 뭐 많이 뉴스 나오죠. 자, 요것은 원래 소우자인데 소우자가 다른 글자가 만나면서 이런 식으로 모습이 약간 이제 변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절사자가 있어요. 근데 이 절사자는 우리나라가 불교가 들어오기 이전에는 이게 원래 관청이라는 뜻의 글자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뭡니까? 이 관청. 관청에서 소를 특별한 게 이제 종자가 좋은 그런 소를 갖다가 이제 기르는 뭐 그런 종자 소를 뜻하는 글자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고대 시대에 보면은 제단의 신에게 제사를 많이 지내잖아요. 그러면 그 희생으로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동물이 뭡니까? 주로 뭐 양, 또 개, 특히 양 같은 경우는 뭐 오를 의자, 아름다울 미자, 희생 희자, 여러 가지 글자가 많이 나오죠. 그런 와중에 소는 정말로 이 제사상에 잘 안 올려요. 왜 그럴까요? 소라는 것은 상당히 이 몸집도 뭐 우람하지만은 소는 농사 짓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힘을 쓰는, 우리 그 소를 갖고서 밭을 갈잖아요. 예? 쟁기대 이런 거 보다시피. 그래서 소는 그야말로 특별한 그런 존재였죠. 감히 제사상에도 함부로 올리지 못하는 그러한 특별한 존재감이 있는 동물이 바로 뭐다? 소다. 소는 특별하다. 자, 여기서 이 절, 뭐 절로 해석해도 돼요. 절은 살생을 금하는 데 아닙니까? 절에서 소고기 먹습니까? 그러진 않잖아요. 절에서 또 소를 기르는 것도 매우 특이할 수가 있겠죠. 자, 어찌됐든 간에 특별할 특자였어요. 자, 밑에 볼까요? 자, 칠목자가 있네요. 자, 칠목, 목장, 이렇게 하면 목장네. 목장. 자, 목장이니까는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목장기 산악지가 돼서 제가 한번 수십 년 전에, 수십 년이니까 너무 먼 것 같다. 그래서 뭐 대관령 목장을 한번 가본 기억이 또 나네요. 또 양들을 치는 목장도 있고. 자, 소를, 이거는 뭐예요? 칠목자죠? 막대기. 우리 많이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이 뭐라 그럴까. 손에 채찍 같은 거 들면서 소, 미국 같은 뭐 카우보이 같은 거 연상되겠네요. 그래서 손을 들어서 소를 갖다 모으는 거죠. 그런 모양에서 치다, 치다. 뭐 때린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기르다. 뭐 이렇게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장 또는 이제 이걸 갖다가 하는 전문업을 뭐래요? 목축업이라, 목축업. 그럴 때 쓰는 글자가 칠목자죠. 자, 특별할 특, 칠목이었습니다. 자, 끌견자가 나오네요. 자, 끌견. 자, 끌견자는 뭘 끌어간다는 거예요? 딱 보니까는 위에 머리 부분이 있고, 요게 실사. 여기에 이걸 덮어요. 이게 조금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다음 밑에 소우자가 있죠. 다시 이야기해서 봅니까? 소의 목에 멍에를 갖다가 건 모습이죠. 그래서 소의 목에 멍에를 얹고 끈으로 매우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실사자가 있는 거예요. 실사자. 여기를 갖다가 멍에를 이렇게 덮은 거죠. 소를 끌고 간다. 그래서 견인 끌고 간다. 이렇게 얘기하죠. 또는 뭐 견강부회다 사자성어 있죠. 그렇게 쓰는 글자, 끌견자였습니다. 뭐 견인차 노릇 역할한다. 뭐 이런 얘기도 쓰는 용어죠. 자, 다음 뭡니까? 성시로 쓰이는 거 있고, 소 우는 소리, 또 보리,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네요. 자, 이거는 그렇게 많이 쓰이는 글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글자가 많이 쓰이지 않는 글자는 뭡니까? 상대적으로 급수가 낮다, 높다. 높은 거죠. 급수가 가장 낮은 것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글자가 급수가 낮다 그랬죠? 이건 상식적인 얘기를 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요것은 소우자가 또 있네요. 소우자가 있고, 요건 이제 그 한자로 보면 이제 사사로울 사자, 개인 사자라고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는 입을 뜻하면 되겠어요. 입을 가리키는 글자다. 자, 그러면 뭡니까? 소가 입을 벌려서 우는 소리를 나타내는 그런 의성어인데, 이것이 이제 성시로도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자 갖고 쓸 수 있는 것은 뭐 사실 없어요. 별로. 그 불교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석가모니 할 때, 석가모니 할 때 그 모자를 또 쓰게 되네요. 자, 그렇게 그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뭐 급수로는 뭐 한 2급 이상의 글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끌견, 성, 또 소우는, 또 보리 모자였습니다. 자, 풀해자가 있네요. 자, 풀해자. 우리 그 앞에 부분에 뿔각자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잘려진 소의 뿔이다. 그런 글자였고, 칼도자가 있고, 소 우자가 있네요. 그러니까는 세 개의 글자가 지금 합쳐진 거죠. 그러니까는 뿔, 각, 칼, 도, 그 다음에 소 우자가 세 가지가 결합한 그런 회의 문자죠. 그래서 소의 뿔에 칼을 딱 대서 아주 그냥 이게 잘 분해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소를 우리 잡으면은 부위별로 싹 해체해가지고서 뭐 안심, 등심, 제비추리, 채막, 채끝살, 뭐 소 머릿고기부터 해가지고 뭐 소 한 마리 그러면 거의 다 잡아먹잖아요. 그 미국이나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소 한 마리를 잡으면은 거기서 고기로 먹는, 사용하는 게 보통 50%를 갖다 넘지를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50%는 고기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버린다는 얘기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소 잡기도 어렵고 소는 특별한 그죠? 그 존재라 그랬죠? 특별하기 때문에 함부로 잡지도 못하지만은 일단 잡았으면 말이죠. 끝까지 다 먹을 건 다 먹죠. 소 머리, 소, 족 이런 건 뭐 유럽 서구에서는 뭐 상상도 못하는 음식이죠. 소골까지 파먹죠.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그것도 모자라서 뭐야, 소 가죽으로 장구도 만들어요. 그게 바로 풀해자죠. 그래서 풀해자, 소고기를 아주 소를 갖다가 아주 민첩하게 잡는 걸 포정, 아이고, 정, 이게 포정이라는 그런 이 포정해우라는 그 고사성 아시죠? 그러니까 포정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포라는 것이 이 부엌, 주방, 요리 그런 그것을 뜻하는 글자죠. 그리고 이 정이라는 것은 사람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포정해우 그러면은 아주 전문가의 솜씨를 갖다가 뜻하는 그런 이제 글자를 알고 있는데, 다시 여기서 이 이야기는 뭡니까? 정이라는 이 요리사가 이 소를 갖다가 아주 그 임금 앞에서 능수능란하게 해체하는 그런 전문가의 최고의 경지를 나타내는 그런 고사성어죠. 풀해자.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뭐 다음 문장을 해석하시오. 해답이 뭐냐, 뭐 이런 식으로서 아주 그 여러 가지로 쓰이는, 다각도로 쓰이는 그런 활용자가 많은 그런 한자가 되겠습니다. 풀해자, 아주 그 각각 뿔 각자, 칼도자, 소자가 있어가지고서 상당히 우리가 외우기도 좋은 그런 글자고 또 많이 또 쓰이는 글자니까는 잘 익혀두세요. 예, 수컷 모자가 나오네요. 자, 수컷 모. 그러니까는 옆에 소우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선비사자로 봐야 되나? 어떻게 되나? 그죠? 예, 선비사로 보시면. 여기 합쳐서 이제 수컷이란 그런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건 이제 해석상에 여러 가지가 갈래가 있지만은 이 선비사자는 이제 선비가 아니라 남자, 남성의 성기를 본뜬 글자라는 그런 그 견해가 있어요. 하다 보니까는 수컷 모가 있으면 이제 암컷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같이 이렇게 해서 암컷 빈을 같이 쓰이면은 수컷과 암컷 이런 식으로 용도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컷 모자는 많이 쓰이는 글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급수를 따진다면 최소한 3급에서 2급 이상의 그런 해당하는 그런 글자가 되겠네요. 자, 풀해자, 수컷 모 여자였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개견, 또 소우, 또 뿔 각자 갖고서 회의 문자를 좀 해당되는 그런 글자를 가지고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모두의 한자 김범석이었습니다.